안녕하세요. 똑똑한 쇼핑왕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똑똑한 선택을 위해 최고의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번 순위는 쿠팡 리뷰를 기반으로 선정되었으며 똑똑한 쇼핑왕만의 신뢰성과 실속을 더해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영상은 일 분 내외로 구성되었으니 빠르게 결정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모두 쿠팡의 판매 기록과 사용자 평점을 참고해 신중히 선정한 상품들입니다. 실용적이고 똑똑한 소비에 도움될 만한 제품들이니 참고해보세요. 열 개의 추천 상품 중에서 고민되신다면 칠 위부터 일 위까지의 제품을 비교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상품 가격은 업로드 시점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추가 할인 혜택도 확인해보세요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만족하셨다면 다음에도 똑똑한 쇼핑왕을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